예수 앞에 나오면 모든 죄 사하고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아버지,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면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버지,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면 마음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아버지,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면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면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아버지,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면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버지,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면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아버지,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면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찬양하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은 예수 앞에 나오면 찬양을 불렀습니다. 이 찬양을 듣는 모든 분들이 다 같이 예수님 앞에 정말 쓸 때에 하나님 하나부터 열까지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고 항상 하나님이 동행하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하나님 앞에 항상 칭찬받는 거룩한 사람들이 다 되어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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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